2024년 고등학교 1학년 6월 모의고사 35번 지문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35번은 이제 무관한 문장 찾기 문제였는데 뭐 크게 어려운 지문이 아닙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주제가 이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제 문장 파악하시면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 충분히 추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실게요. Simply giving employees a sense of agency. Agency는 이게 주체자라는 뜻이야. 그래서 주체자가 느끼는 이제 뭐야? 감각, 감정은 뭡니까? 주인의식이겠죠? 그지? Simply, 단순하게, 간단하게, 부사죠. Giving, 줌으로써. 그죠? 여기서 봐봐. 사람들, 직원들한테 뭘 줘? 일단은 give라는 동사를 얘가 동사 플러스 ing. 동사 플러스 ing가 이제 주어를 쓸 땐 동명사야. 근데 give라는 동사는 사형식. 그죠? 수여 동사잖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Employees는 여기서 뭡니까? Give라는 동사만을 봤을 때 간접 목적어. 직원들에게 a sense of agency. 뭘 주는 거야? 간단하게 단순히 주인의식을 직접 목적어. 수식어구죠? 이렇게, 이렇게. Can 얘가 본동사입니다. Radically 급진적으로 엄청나게 빠르게 increase. 얘가 동사, can increase가 동사죠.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죠? 봐봐. 직원들에게 employees 직원들에게 주체의식을 단순하게 간단하게 주인의식을 줌으로써 그 주인의식이라는 게 뭐야? 그죠? 예. A sense of agency, 주인의식이라는 게 뭐야? 어떤 감정이야? 동격이죠? 어떤 감정이야? That 이게 봐봐. 얘가 일단은 선행사가 명사입니다. 무조건 그러면 명사가 나왔다고 that이요. 관계대명사나 선생님 아니라고 했어. 물론 동격의 that절이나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수식해야 되는 명사가 있어야 되는 게 맞지만 that을 기준으로 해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이 that은 동격의 that절입니다. 봐봐. 여기서 they가 누구입니까? 앞에 있는 이 직원들이죠. 직원들이 아이고 아이고 다른 색깔로 해야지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아. 그지? 그 직원들이 그죠? 이 직원들이야, 직원들. 그지? 그 직원들이 뭐 하는 거야? In control. 통제 안에, 그지? 통제를 할 수 있다는 감정이야. 통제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통제력이 있는. 그 뭔가를 이제 통제하고 있다는, 그죠? 어떤 통제를 할 수 있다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여기서 가끔씩 형용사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보어야. 그래서 그 직원들이 봐봐. 뭔가 통제를 하고 있다는 감정이야. 그러면 that을 기준으로 뒤에 주어 동사 보어 이 형식의 완전한 문장이 왔어. 그러면 이 that은 뭡니까? 아, 동격의 that이구나.
이거 which로 변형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합니다. 동격의 that. 이해되셨죠? 그래서 봐봐. 그러면 이 결국 이 감정이랑 같은 거야. 동격의 that절이니까 다시요. 단순하게 직원들에게 주인 의식을 줌으로써 그 주인 의식이 뭐야? A feeling that they are in control. 뭐야? 그들이 어떤 통제를 할 수 있다는 감정, 통제하고 있다는 감정이야. 그리고 또 여기 콤마가 있잖아요. 그럼 나 안 끝났어. 문장이 이어져 라는 뜻이야. 그럼 여기서 that 뭡니까? 얘도 여기 첫 번째 동격의 that절이야. 이어지잖아요. 그 두 번째 동격의 that절입니다. 얘도 똑같이 얘랑 이어진 동격의 that절이야. 그리고 그들이 뭔가 통제를 하고 있다는 감정. 그리고 they have 그들이 뭐야? genuine 진짜 의사 결정을 할 수 있는 의사 결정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감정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that과 이 that은 동격의 that절이라는 거 수식어고 다시요. 단순하게 직원들한테 주인의식을 주는 것은 그 주인의식이 뭐야? 그들이 뭔가 통제권을 갖고 있다는 감정과 그 다음에 진짜 의사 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감정이야. 그게 주인의식이야. 그 주인의식을 주는 것은 can, 본동사죠. 무엇 무엇 can increase, 무엇 무엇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어떻게 radically, radically 부사, 어떻게 증가시킬 수 있대? 급격하게, 그지? 급진적으로, 그지? 엄청나게 빠르게 증가시킬 수 있어. 무엇을? How much energy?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집중력을 간접 의문문 얼마나 많은 에너지, how much energy, 얼마나 많은 에너지 and focus, 집중력을 그들이 여기까지 의문사죠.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집중력을 they, 직원들이지, 직원들 다 이어져. 직원들이야. 그죠? 그 직원들이 뭐야? 가지고 올 수 있는지. 어디로? 그들의 일터로. 그지? 그들이 일하는 노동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지. 그지? 그래서 다시 단순히 그냥 심플하게 단순히 직원들한테 주인의식을 줌으로써 그러니까 주인의식이 뭐야? 첫 번째, 그들이 뭔가 통제권이 있다는 느낌과 두 번째, 그들에게 진짜 의사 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느낌이야. 그런 주인의식을 단순히 주는 것만으로도 봐봐. 회사원, 직장인들은 일하는 노동자들은 자신이 일하는 것에 업무에 쏟아부을 수 있는 에너지와 집중력을 급격하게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뜻이야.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얘가 당연히 아, 주제 문장.
그래서 직원들한테 자신의 업무에 대한 의사 결정권과 그 다음에 뭐 어떤 통제권을 주는 건 결국 회사에서 뭐야? 회사로서 뭐야? 이익이야 아니면 이점이야 단점이야? 이점이라 소리야. 왜? 직원들이 일을 할 때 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의 집중력을 쏟아붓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그래서 한 가지 이제 1번이 이제 주제 문장이고 보세요. 2010년에 어떤 한 연구, 이제 진행된 연구가 있어. 어디에서? At a manufacturing plant, 어떤 제조 공장에서 오하이오에 있는 미국의 오하이오 도시에 있는 제조 공장에서 실시한 한 연구는 예를 들어서, 그지? 한 연구는 뭡니까? carefully가 뭡니까? 주의 깊게 살펴본 거야. 뭐야? Assemble이 무엇 무엇을 조립하다는 뜻인데 누구를? 조립 그 라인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주의 깊게 자세히 관찰했다 이거야. 관계대명사 who were 권한을 받은이죠. 권한을 받은 수동태야. Empower가 누구누구에게 권한을 주자 타동사입니다. 그죠? 권한을 부여받는 직원들을 자세히 이렇게 면밀하게 관찰을 한 거야. To make a small decision. 뭐 어떤 작은 결정을 할 때 권한을 부여받은 직원들을 뭐에 대해서 그들의 일정과 일하는 환경, 그죠? 그들의 일정과 작업 환경에 대해서 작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받은 그 조립 그 라인에서 일했던 직장인들, 노동자들을 2010년에 한 연구는 자세히 이제 관찰을 했어요. 면밀하게. 이해됐죠? 네. 그 조립 라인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겠죠? 그들은 designed, 설계했어요. Their own uniforms. 그들의 유니폼과 유니폼을 직접 설계를 했고 그리고 가졌대요. 무엇을? 어떤 권한을 가져서 뭐 할 수 있는 shift. Shift가 뜻이 뭡니까? 근무교대야. 근무교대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반면에, 그지? 권한을 가졌대요. 근무교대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된 거야. 그래서 와 반면에, 그죠? 가진 반면 모든 어디 나오나? 아, 모든 제조 과정들은 과정과 그 다음에 pay scale은요, 그 임금이야, 임금. 임금 규모는 stayed. 봐봐. 똑같은 상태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다시 무슨 말이냐면은 3번 내용일치 불일치 나와. 이 오하이오에 있는 그 뭐 예를 들어서 무언가를 생산하는 제조 공장에서 그 조립 라인에 있던 조립 라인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에게 뭐야, 유니폼을 바꿀 수 있도록 스스로 유니폼을 바꿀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교대 근무에 관해서 이제 본인들이 이제 스케줄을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을 준 반면에 이 공장에 봐봐. 제조 그 생산 과정과 그다음에 임금은 뭐야? 변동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임금은 똑같이 유지한 반면에 이 사람들한테 뭘 줬어? 아, 교대 근무에 대해서 바꿀 수 있는 권한과 유니폼을 바꿀 수 있도록 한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within 2 months, 2달 후에. 근데 봐봐. 임금의 변화는 없다 분명히 나왔어요. 3번 문장에. 근데 생산성. 그런데 2달 후에 at the plant, 그 공장에서의 생산성은 increased. 어느 정도까지 증가했대요? 아, 20% 정도까지 증가했대. 그지? With workers taking shorter breaks and making fewer mistakes. 분사, 그죠? 부대상황 뭐야? 아, 2달 후에 이 공장은, 그죠? 증가한 거야. 20% 정도 생산성이. 근데 보세요. with 직원들은 봐봐. 그 노동자들이죠? 조립 라인에서 일했던 그 직원들은 뭐 하는 거야? Taking. 그죠? 야, 이 사람들한테 권한을 줬잖아. 그 근무 교대할 수 있는 그 일정을 짤 수 있는 권한과 유니폼도 바꿀 수 있는 권한을 줬어. 그 대신 임금은 똑같이 통일시켰어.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뭐야? 휴가를, 휴식 시간을 길게 가졌다는 거야? 아니면 짧게 가졌다는 거야? 짧게 가졌습니다. 이 사람들 스스로 휴식 시간 가질 수 있잖아. 아까 근무 교대할 수 있도록 권한을 줬으니까 이거 현재 분사 taking이야. 더 짧은 휴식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뭐야? 야, 실수도 거의 하지 않았대. fewer. 어, fewer이야, fewer야. fewer입니다. 실수도 거의 하지 않은 채로 2달 만에 생산성이 증가를 한 거야. 이해됐죠? 이게 봐봐. 직원들 자체가요. 이게 왜 현재 분사를 썼냐면은 명사죠? 이 직원들 자체가 뭐야? 본인들이 휴식을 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을 하면서 실수를 하는 것도 결국 직원들이잖아요. 그래서 봐봐. 다 뭡니까? 진행 의미가 있어요. 자신의 스스로 능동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taking, 현재 분사 쓴 거야. 이해 되셨어요? 이거 어법 체크해놔. 만약에 여기서 taken이랑 made 나오면 맞아 틀려? 틀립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등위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뭐야? 병렬 구조로 나와야지. 이해됐지? Giving employees. 아, 나오네요. 직원들에게 a sense of control. 또 통제권을 주는 거야. 그지? 직원들에게 통제권을. 내가 주어. 직원들에게 얘 간접 목적어, 통제권은 직접 목적어. 그죠? 직원들에게 통제권을 주는 것을 improved, 향상시켰다, 늘렸다. 본동사. 무엇을? How much self-discipline. 얼마나 많은 자기 통제력을, 그지? 얼마나 많은 자기 통제력을 의주동 그들이 아, 예, 의문사구나. 얼마나 많은 자기 통제력을, 쉬는 시간도 줄이면서 일했대잖아. 얼마나 많은 통제력을 그들이 brought to 그들의 일터에 가지고 왔는지, 그들의 업무에 가지고 왔는지, 그죠? 그래서 직원들에게 통제, 그러니까 직원들, 아, 내가 이 회사의 주인의식이야. 나는 비록 이 회사의 그 노동자지만 나는 이 회사에서 나의 권한이 있어. 나는 이 회사의 어떻게 보면 주인이야. 라는 그 주인의식, 주체의식이야. 그런 통제권이, 그지? 그래서 자신들의 통제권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을 직원들한테 준 것은 결국 뭐야? 업무에, 그 직원들이 업무에 얼마나 많은 자기 통제력을 가지고 왔는지에 대해서 향상시켰다 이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이 글의 핵심 포인트는 뭡니까? 결국 업무에 대한, 그러니까 직원들한테, 그지? 업무에 대한 어떤 통제권, in control, 그죠? 통제권과 의사결정권을 부여했을 때, 그지? 부여하는, 그죠? 주인의식이죠. A sense of agency. 주체의식, 주인의식 두 개 다 돼. 주인의식이 회사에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잖아. 아까 생산성이 20%가 증가했다고 분명히 나왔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업무에 대해서 야, 휴식 시간을 봐봐. 휴식 시간을 줄여가면서 그리고 뭐 했다고 그랬어. 그리고 실수도 거의 하지 않다고 했어. 왜? 업무에 대해서 엄청난 에너지와 집중력을 이제 부여한 거야. 직원들 스스로가. 그래서 봐봐. 그래서 이거 디테일 보세요. 봐봐. 직원들에게 디테일 쓸게. 직원들에게 주인의식을 부여함으로써, 그지? 직원들은 업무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야. 업무에 대해서, 업무에 대한, 아, 업무에 대한이 낫겠다. 업무에 대한 에너지, 그지? 에너지와 집중력을 높였죠. 그 결과 생산성이 증가되잖아. 생산성이 향상, 증가되었죠. 그지? 그래서 이거 체크해놔. 그래서 이거 영어로 쓰면 deep, 긍정적인 positive 효과, effects of a sense of agency, 주인의식 that grants control and 저 의사결정권 decision making Authority. 권한이지. Over work. 이게 이 글의 제목입니다. 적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뭔가 주인의식을 이제 회사 측에서 직원들에게 이렇게 주는 것을 직원들 입장에서 아, 내가 뭔가 존중받고 있구나. 내가 뭔가 대접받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당연히 갖게 하겠지. 그러면서 이제 회사에 대해서 애사심이 뭐냐면은 회사를 사랑하는 마음이야. 말 그대로. 그래서 회사에 대해서 애사심도 생기고, 그리고 애사심이 생기면서 더 열심히 일하고, 아까 나왔잖아요. 5번 문장에. 그러니까 직원들이 오히려 자기 스스로 더 짧게 휴식 시간을 가지게 됐어. 그리고 집중력이 이제 늘어나니까 그 어떤 제조 과정에서 실수도 줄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어떤 회사가요, 직원들한테 이제 본인이 뭔가 회사에 대해서 어떠한 부분 통제권을 가지고 있고 의사 결정권이 있다는 그런 주인의식을 회사가 이제 직원들한테 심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글을 설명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이해 되셨죠? 35번. 동영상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야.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주제 문장 1번 단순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1번 문장은 딱 봐도 임팩트가 있어요. 그죠? 동격, 그죠? 동명사 주어로 쓰고 동격의 that절이 두 번이 걸쳐서 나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체크해 두셔야 돼요. 아셨죠? 1번 문장 암기하셔야 돼요. 주제 문장은 늘 암기하라고 하셨어요. 아셨죠? 그래서 35번 지문 수업 끝났고, 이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동영상 끝나고 다시 한번 지문 분석, 그 다음에 주제 문장 공부하고, 내가 좀 약간 낯선 어휘가 있다. 그럼 어휘도 공부하시고 나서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얘는 뭐 충분히 여러분들 선생님 봤을 때 크게 어려움 없이 이해할 수 있는 지문이라 생각합니다. 아셨죠? 수고했어요.